안녕하세요, 양대산맥의 양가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동생한테 머리를 밀렸습니다. 제가 어떤 복수를 할까 생각을 하다가 댓글에 이런 댓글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자, 나와주세요. 뚜, 뚜루, 뚜, 뚜.
근데 이게 몰카야?
아니, 너만 몰라.
어?
보면 안다니까. 이게 최고의 몰카야.
내가 고백하는 게?
진짜. <laughs> 여동생이 오기 전에 기본적인 세팅을 먼저 하겠습니다.
동생 몇 시에 와?
무조건 와.
근데 그건 있어. 동생이 받아줄 수도 있어.
이 뭔 개소리야!
만약에 사귀면은 뭐 어떻게 되는 거야? 너가 형님이 되는 건가? 대답은 해줄 수 있잖아.
현아야, 비비가 언제 들어올진 몰라.
어? 응?
너 불 꺼지면 여기 있다가 계속 켜줘야 돼. 이제 모든 준비가 끝나고 동생의 시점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비비야. 나 사실
그만, 그만. 완벽해.
완벽해?
완벽해.
아, 이거 넣으면 안 되는데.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뭐해? 뭐해?
아니야. 나 안 웃었으면 좋겠어.
뭐가 왜 저래 진짜. 징그러워. 왜 그래?
되게 고민 많이 했어.
뭔 고민?
나가지 마. 나가는 순간 고백할 거야.
아, 징그러워.
너도 지금 나랑 같은 감정이라고 생각을 해. 너 해바라기의 꽃말이 뭔 줄 알아?
안 하고 싶네.
안 알고 싶어? 이제는 너도 감정이 솔직했으면 좋겠다.
그만해 진짜.
아니야, 그만하는 게 아니야. 사실 내가 있다는 거 알아.
그만해.
그대를 만나고 그대의 머릿결을 만질 수가 있어서.
아우. 그만해. 빨리 가. 나가라고.
나 못 나가. 고백 받아주기 전까지 절대 안 나갈 거야.
나 하지 마.
아니, 고백 받아주기 전까지 안 나갈 거야.
아, 빨리 가라고. 다 껐으면.
안 가.
가라고.
내 마음을 받아주기 전까지 난 이 방에서 조금도 나가 없어.
야, 양윤서! 얘 여기 있는 거 다 알아. 빨리.
형님 나가셨어.
야, 뭐? 형님이라고 하지 말라고.
형님은 몰라요.
야! 야, 양가! 웃어? 없어?
처남 잘하고 있었어?
뚝배기.
너가 내 머리 밀었잖아.
다른 몰카 다 괜찮은데 이런 거 하지 마. 하지 마.
너가 이렇게 독하게 하니까 나도 독한 거 아니야.
어?
너 그럼 너 다음부터 할 거 안 할 거야? 한 번만 더 이런 거 하면은 진짜 현우한테 사람 많은 데서 고백시킨다. 너한테. 해?
안 해.
안 할 거지?
응. 안 할 거야.
안 할 거야?
안 할 거야.
존댓말 해야지.
안 할 거예요.
안 할 거예요.
네.
<laughs> 가자, 가자, 가자.
아, 가라고! 야! 이거 치우고 가!
뭐? 치우고 가? 처남.
죄송해요. 제가 치울게요.
<laughs>
제가 치울게요. 제가 치울게요. 아씨!